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주일에 저희 유치부, 유아부 아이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주님의 말씀을 배우며 자랄 수 있도록 이 시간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부모님과 선생님들에게도 주님의 은혜와 지혜를 주셔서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잘 돌보고 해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가정과 교회에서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 예배를 통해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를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주님 안에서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다시 사랑해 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요한복음 21장 15절 말씀. 아멘. 이곳은 디베랴 호수예요. 이곳 호수에서 원래 어부였던 베드로와 요한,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물고기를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른편으로 그물을 다시 던져보거라. 제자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물을 다시 오른편으로 던졌어요. 그러자 물고기들이 그물에 가득 차게 된 거예요. 제자들은 멀리에서 말씀하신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베드로를 비롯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로 달려갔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물고기를 잡느냐 힘들었던 제자들을 위하여 사랑으로 맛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아침 식사를 맛있게 하는 제자들 사이에 고민에 빠진 제자가 한 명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이전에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날 베드로를 포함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도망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무서워서 사람들 사이에 숨어서 예수님을 지켜보려 했어요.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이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라고 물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하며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을 모른 척했어요. 예수님을 모른 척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말한 베드로는 마음이 아파왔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를 향하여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말할 거다 라 말씀하신 것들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그때의 기억으로 예수님 앞에 부끄러워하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물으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냐? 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아십니다. 그러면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세 번이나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베드로는 또다시 마음이 아팠었지만 그러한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로 생각하셨고 다시 한번 더 사랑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다시 사랑을 주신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사랑도 더욱 커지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그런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예수님께 사랑을 받은 베드로는 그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영복교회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사랑하지 못했던 때가 있었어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끝까지 사랑하세요. 다시 그 사랑을 주시는 예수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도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베드로처럼 다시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며 그 사랑을 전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